일단 임대시장 잘 보셔야 되는데요. 월세가 점차 증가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월세가 전세 거래량을 추월했습니다. 이걸 잘 해석을 하셔야 돼요. 전세가 이렇게 축소되고 사람들이 신뢰를 못하는데 어느 지역엔 전세가 막 거래가 돼요. 어느 지역은 허그에서 전세 보증을 해주는 데가 있어요. 허그가 예전처럼 아무 곳이나 전세를 허가 보증을 서주지 않습니다. 상당히 깐깐해졌어요. 시세를 보고 그 지역의 안정성을 봅니다. 그럼 무슨 말이에요? 비자발적인 월세 시대 속에 전세 거래가 몰리는 곳이라면 허그가 인정해주는, 서로 내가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신뢰가 있는 지역인 것이죠. 그래서 전세 거래가 몰리는 곳은 유심히 봐야 됩니다. 그런 지역들은 앞으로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강남은 한 40%에서 50% 넘어서면 전세가 매매 수요로 돌아가고요. 그리고 준서울이라고 하죠. 준서울도 서울과 비슷하게 5, 60% 넘어가면 돌아갑니다. 지방 같은 경우는 한 70% 정도 넘어가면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